아, 예, 저희는 강원도 홍천에서 어, 생산되는 포도를 이용해서 와인을 마, 만들고 있고요. 저희 와인 종류는 한 다섯 가지 돼요. 어, 화이트 와인, 그다음에 로제 와인, 그다음에 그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만든 스파클링 와인도 이쪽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레드 와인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화이트 와인은 강원도에서 재배되는 청향이라는 청포도를 예, 기준으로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독특한 아로마가 있고 충분히 과일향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그 화이트 와인을 베이스로 해서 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스파클링 와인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또 레드 와인을 소개해드립니다. 레드 와인은 어, 우리나라의 토종 머루하고 그다음에 외국산 그런 양조용 포도를 교배해서 블랙선 블랙아이라는 새로운 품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전용 포도로 이루어진 어, 레드 와인입니다. 그래서 어, 어, 다른 어느 와인보다는 우리나라 토속적인 어떤 맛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런 대표적인 거로다가 어떤 고추냉이 향이라든가 그다음에 어떤 이런 빵, 갓 구운 빵 냄새라든가 뭐 이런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와인도 외국의 다른 와인과 비교해서 이제 충분히 어떤 소비자들의 어떤 수준에 올릴 수 있을 만큼 어떤 좋은 와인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어, 기회가 되신다면 우리나라 와인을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